22강 생물 다양성과 진화 학교별 기출문제 73번 문제 풀이입니다. 자, 이 문제 좋습니다. 별표 하나 칠게요. 자, 낫모양 적혈구 빈혈증에 관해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봤더니 말라리아 얘기를 하고 있네요. 그죠? 살짝 쌤이 참고해 드릴게요. 일단 정상적혈구 이런 모양 됐죠? 약간 도넛 모양 됐죠? 낫 모양 이런 모양 됐죠? 이유는요, DNA 염기 서열에, 그죠? 염기 하나가 잘못된 겁니다. 됐죠? T가 올 자리에 A가 온 거거든요. 타이민 올 자리에 아데닌이 왔어요. 구체적인 거는 개념 시간에 하고요. 자, 그래서 아미노산 하나가 바뀌게 되고요. 그래서 적혈구 모양이 이렇게 도넛에서 이렇게 낫, 그죠? 낫 모양으로 바뀌는 겁니다. 이러면 혈액 운반이 잘 안 돼요. 모세혈관이 막혀요. 될까요? 빈혈 나옵니다. 빈혈. 됐죠? 안 좋은 거죠? 물론 한두 개 이렇다고 문제가 되진 않는데 막 누적돼갖고 막 쌓여갖고 결국은 혈액을 막아요. 됐죠? 괜찮죠? 요게 낫모양 적혈구 빈혈증이고요. 말라리아는요, 우리 흔히 아는 것처럼 말라리아 모기에 걸리면 걸리는 건데, 그죠? 말라리아 모기에 물리면 걸리는 건데, 정확히 말씀드리면 말라리아 모기라는 게 특별하게 색다른 그런 느낌은 아니고요. 이렇게 상상하시면 됩니다. 원래 원칙은 뭐냐면, 말라리아 병원충이라고 해서 원생동물 됐죠? 요게 말라리아를 일으켜요. 근데 얘가 누구를 좋아하냐면 적혈구를 좋아해요. 적혈구를 쑥 줍니다. 됐죠? 그러면 사람한테 오면은 바로 말라리아 걸리겠죠. 그죠? 근데 사람한테 오기 힘드니까 모기 통해서 매개곤충이죠. 됐죠? 모기가 사람을 물면 사람한테 올 수 있는 거죠. 그래야지 얘는 적혈구 좋아하니까 거기서 참고를 할 수 있겠죠. 사람한테서. 됐죠? 참고적으로 이런 정상 좋아할까요? 낫모양 좋아할까요? 당연히 정상을 좋아하는 거죠. 그죠? 그래서 정상 적혈구가 이제 말라리아에 걸릴 수 있는 거죠. 됐죠? 되겠죠? 그럼 가봅시다. 자, 가하고 나 보세요. 자, 특이한 게 요거 나에서 B입니다. 말라리아가 자주 발생하는 지역에 특히 B타입 하는데 이 B타입이 SA예요. 되겠죠? 원래 정확히 쓰면 헤모글로빈, 적혈구, 여기 A타입이 있고요. 됐죠? S타입이 있어요. 괜찮을까요? S타입이 낫모양이고요. A타입이 정상입니다. 괜찮을까요? 그러면 SA 타입이 요거면 나머지 타입은 뭐가 있냐? SS 타입이 있고, 그죠? AA 타입이 있습니다. 일단 AA 타입은요, 적혈구 모양이 정상이에요. 정상. 될까요? 됐죠? 빈혈 안 걸리겠죠? 될까요? SA도 정상 또는 약간 미약한 낫모양.
자, 근데 이것도 거의 정상인 게 산소의 분압이 많이 떨어졌을 때, 뭐 높은 산에 가거나 막 그랬을 때 이렇게 이제 나타날 수 있고요. 됐죠? 거의 뭐 정상인 거죠. 그 다음에 SS는 납모양입니다. 이거 안 되죠. 이거 안 되죠. 자, 근데 잘 보면요. 우리 말라리아 잘 발생하는 지역은, 됐죠? 유별나게 SA가 좀 많아요. 그 이유는 만약에 AA면 정상이면 말라리아 모기가 좋아하기 때문에 말라리아 걸릴 수 있죠. 됐죠? 그러면 만약에 SS면 그럼 또 낫모양 걸리잖아요. 낫모양. 그죠? 그러니까 SA 타입이 많아서 적응 진화죠. 자연 선택입니다. 됐죠? 낫모양에서는 뭐 거의 정상, 살짝 미약한 낫모양. 그 다음에 말라리아 병원충이 좋아하지 않는 거죠. 말라리아도 안 걸리겠죠. 그런 느낌입니다. 확인됐죠? 그럼 답 체크합니다. 갈게요. 표. 일단 정상 두 개, 이거는 AA입니다. 됐죠? 그 다음에 이거는 AS고요. 하나 있네요. 그 다음에 C는요, SS입니다. 그죠? 됐죠? 빈혈은 당연히 악성이고요. 말라리아의 저항성은 있겠죠. 당연히 있겠죠. 그죠? 말라리아 모기가 싫어하니까 나무양 결과를. 될까요? 됐죠? 그 다음에 저항성 당연히 있습니다. 별로 안 좋아하는 거죠. 별로 안 좋아하는 겁니다. 됐죠? 이게 좋아하겠죠. 이게 그죠? 그죠? 이게 없는 거죠. 될까요? 적혈구 여기 모양 하나 추가할까요? 적혈구 모양. 적혈구 모양. 이 표에다가 모양은요, 요건 정상. 그죠? 괜찮죠? 되겠죠? 그 다음에 AS 이것도 거의 셈이 정상이죠. 정상. 그죠? 거의 정상인데 일부 낫모양 한 세모 정도. 그리고 동그라미 한 세모 정도. 됐죠? 그 다음에 SS 모양이 정상 아니죠? 정상 아닙니다. 됐죠? 이렇게 낫모양이죠. 낫모양. 이렇게. 됐죠? 확인했네요. 답 체크합시다. 기역번에 D에 들어갈 내용은 디귿 말라리아의 저항성이 있다. 있다 맞네요. 이번에 말라리아에 자주 발생하는 지역에서는 낫모양 적혈구가 말라리아의 저항성을 가진다. 그렇죠. 선택했다. 말 되네요. 그죠? 되네요. 디귿번에 낫모양을 가진 사람들은 나에서만 생존이 유리하다. 볼까요? 자, 나. 그죠? 나. 그러네. 여기. 이쪽이 좀 유리하네. 그죠? 맞네요. 그죠? 맞는 말이네. 되겠죠? 정답은 기역, 니은, 디귿. 괜찮겠죠? 22강 생물 다양성과 진화 학교별 기출문제 73번 문제 풀이였고요. 정답은 기역, 니은, 디귿이 모두 다 맞습니다.